이백 그램 정도가 이 인분 양이거든요. 그러니까 일 인분에 백 그램을 보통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불리면 되는데요.
네네.
너무 장시간 오래 불리게 되면은 콩 안에 단백질이 많이 손실이 돼요.
음.
그래서 한 다섯 시간 정도 불리는 게 딱 적당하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콩을 다섯 시간 정도 불린 거예요.
와.
콩이 커지고 물이 보라색으로 변했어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삶기 전에 이 콩물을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다가 씻고요.
아, 다시 한번 씻어요?
예. 냄비에 콩을 넣겠습니다.
아, 이게 얼마나 맛있다고, 콩국수가.
콩국수 여름에 한 그릇 딱 먹고 나면 뼛속까지 시원하잖아요, 진짜. 음. 더위 싹 달아나고.
그쵸.
콩을 삶을 때는 콩 양의 한 두 배 정도 물을
음.
어, 많이 잡아야 되네요.
넣는 게 중요해요.
한 얼마나 끓여야 될까요?
삶는 시간은 이십 분인데 그 사이사이 중간중간에 이제 거품이 올라오거든요.
네네.
그걸 이제 제거를 해줘야 돼요.
네.
보통 콩국수를 만들 때 이 물은 물을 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여기에 영양소가 어떻게 보면 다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물을 식혀서 나중에 콩을 갈 때 이 물로 사용하겠습니다.
어.
와.
근데 콩이 잘 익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 콩 껍질이 반 정도 벗겨지면 잘 익은 상태예요.
약간 팥죽 색깔인데 지금.
물기를 뺀 콩은
예, 물기를 뺀 콩을 껍데기를 제거를 하겠습니다.
아, 껍질 다 제거하는 거예요?
예, 콩 껍질을 제거를 하지 않으면은 좀 까끌, 까끌한 맛이 있어요. 이게
음.
네네.
그렇죠.
음.
마셨을 때. 그래서 그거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껍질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아, 그렇게 비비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비비면 어느 정도 다 벗겨집니다.
어, 그러네요.
문질러 주면 이렇게 콩 껍데기는 위에 뜨거든요. 이렇게 해서 콩 껍데기를 이렇게, 예, 다 내려갑니다.
오. 지가 알아서 다 내려가네요. 착하다, 애들.
네.
<laughs> 어, 생각보다 콩 껍질 벗기는 게 어려운 건 아니네요.
음.
<laughs> 저 언제 다 벗기지 이랬거든요.
이제 저런 방법을 모르면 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다 일일이 손으로 하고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믹서기에 넣겠습니다.
네.
볶은 참깨,
음, 참깨를 넣어요?
참깨 이십 그램, 땅콩 이십 그램.
오, 땅콩도 넣어요?
예.
이게 땅콩과 참깨가 함께 들어가는 이유가 뭔가요?
콩만 갈면은 그 콩 비린내가 많이 올라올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땅콩과 참깨를 넣고 함께 갈으면 콩국물의 잡내도 잡고 고소함을 더 배가를 시켜주죠.
네.
아, 진짜 고소하겠다. 그렇죠?
예. 아까 이게 콩물이거든요.
네.
콩물을 되도록이면 차갑게 식혀가지고
그러면 콩하고 지금 물의 비율을 일 대 일 정도로 해야 돼요?
처음에 콩을 삶을 때 물하고 콩하고 일 대 일 정도로 삶으면은 이십 분 정도 삶으면 딱 비율이 이렇게 딱 나옵니다.
음.
이제 콩을 다 갈았는데요. 농도가 요 정도 되게 이렇게, 예.
음, 구수하겠다. 그쵸?
아.
그래서 이제 콩물에 미리 간을 하면 콩물이 쉽게 상해서 항상 드시기 전에 간하시는 게 좋아요.
음.
아, 오이 고명을 만들 건데요. 오이 국수 소면처럼 만들 거예요.
아, 오이,
그럼 소면처럼
국수
오이로 소,
잘라요?
소면, 예.
국수를 만든다고요?
예. 콩국수 먹으면 오이 많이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그걸 이제 특이하게 채칼로 이렇게 하면 오이 국수처럼 이렇게 내려집니다.
오이를.
어.
오.
아니, 그럼 직접 고민하셔가지고 오이 면을 만드신 거예요?
예. 대통령님의 건강을 위해서 탄수화물을 좀 최소화하려고 저희, 저희 셰프들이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야,
그래서 국수와 어우러지기 위해서 수분을 빼기 위해서 소금으로 한 오 분 정도, 십 분, 오 분, 십 분 정도
절여요.
음.
이렇게 살짝 절여요.
오. 음.
그래서 살짝 절인 오이를 이제 물에다가 소금기를 빼겠습니다. 자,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됐고요. 콩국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네.
예.
아우. 맛있겠다. 면 탱글탱글한 거 봐.
담는 것도 정성스럽게 담네.
<laughs>
그죠?
오이면.
딱 이렇게 잡아가지고.
예.
이렇게 하면 서리태 콩국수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상훈 셰프의 서리태 콩국수가 완성됐습니다.